자, 난이도 바꿀게요. 어려움, 극한 난이도. 잠깐만, 죽음이 언제나 손에 닿을 듯 가깝습니다. 단 한 번의 일격도 치명적입니다. 자, 이걸로 바꿨어요. 한 번 더 확인. 극한 난이도, 극한. 가자. 이거는 근데 호부가 없어, 별로.
叔父上はまだか。船着き場で待とう。
어? 뭐야? <laughs> 저, 어이, 뭐, 뭐 던졌어. 어, 나 썰리고 있는데? 뭐죠? <laughs> 왜 돌아가? 아, 이게 뭐야?
ジン。
아, 개웃기네.
叔父上、
그냥 돌아가네요.
来ないかと疑った。
お話があります。
아, 진짜 골 때린다.
力を合わせれば蒙古の残党を打ち払う。
모노, 모노는 스킵이 있어요.
腕試し と行 くぞ。
맞대결 해야 돼. 아, 이놈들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나봐. 어딜 들어오려고. 촥! 어? 라곤 없지? 아, 나 알원 누르고 있어. 아, 지금 가도보 하다가 넘어가갖고 알원 누르고 있어, 내가. 시무라공이 사망했습니다. 아, 허접한 놈 진짜 저거. <laughs> 아, 진짜 형편없네. 최고 난이도 지금 오늘 업데이트된 최고 난이도입니다, 이거. 극한 난이도라고. 자, 이십 대 미션 출발.
死ぬわけにはいかない。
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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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다음 판부터 시작. 다음 판부터. 이건, 이건 아무것도 아니니까 다음 판부터 이십 대 시작. 어. 자, 여기서부터 시작.
死ぬわけ にはいかない。
여기서부터 시작. 와! 아니, 저 일반 공격은 원래 한 방 아닌데?
息子よ。
야, 이거 못 깨겠다. 일반 공격이 한 방이잖아. 저 가드 못하는 공격 한 방은 원래 어려움 난이도에서 맞았어요. 근데 일반 공격 한 방은,
血に背くわけにはいかん。
그리고 가드가 왜 이렇게 빨라? 와!
そんな中。
死ぬわけにはいかない。
お前に傷つけられた家名は二度と戻らぬ。
私を切れば傷は増す一方。
오!
叔父上、お許しください。
아, 이 새끼야! 아! <laughs> 저 진짜.
こうするほかはなかった。
아, 패링할걸. 회피하지 말고. 와, 엄마.
さらばだ。
와하, 패링이 안 됐어.
許せ、ち。
패링이 진짜 짜졌어, 너. 원래 저거 패링 됐을 텐데, 이렇게 올리는 공격 패링 한 건데, 이씨.
わしへの戒めだ。
아! 아, 진짜.
こうするほかはなかった。
좋았는데. 아이씨. 저게 패링이 안 돼서 망한 거야. 아. 아!
こうするほかはなかった。
좀 뭐 얼마나 했나? 아, 이거!
すまなかった。
에바야.
叔父上、お許しください。
우이씨. 도망가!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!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쟤 뭐해, 왜 안 꺼내, 칼? 왜 안 꺼내? 그래. 아우!
さらばだ、息子よ。
우와! 우! 아!
なぜわしに背いたのだ。
자, 미쳤다, 저거. 아씨, 이 방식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이건, 이건 또 이거대로 적응을 해야 돼.
逃げ血に背くわけにはいかん。お前に傷つけられた家名は二度と戻らぬ。
잠깐만, 필살기 같은 거 써볼까?
私を切れば傷は増す一方。叔父上、お許しく ださい。
야, 야, 야!
私の過ちを正すおつもりか。
お前に恨みはない。これはわしへの戒めだ。
나이스! 아꼈다! 나이스! 오! Good! 아우. Good shot. 어. 그냥, 그냥 화력으로 밀어붙였네. 열 번 안에 됐네요. 이거 다시 그 뭐야 영상 보고 열 번 안에 됐네. <laughs> 깼네. 아.